안녕하세요. 7월 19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말씀과 함께 새롭게 오는 소망의 아침을 시작하겠습니다. 레너드 레이븐 힐은 우리가 귀중히 여기던 것이 모두 깨어지고 무너질 때 비로소 가장 귀하신 주님만이 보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32장 21절로 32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또 찾아오신 하나님, 인생의 변곡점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얍복강에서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그 씨름은 야곱에게 남아있던 영적 장애물 제거를 위한 치열한 공방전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어긋나게 하심으로 그의 마지막 아집을 무너뜨리십니다. 야곱의 저는 다리는 절망의 표식이 아니라 새 인생의 시작을 알리는 은혜의 표식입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 방식으로 새로운 인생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인생 출발선은 언제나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그저 생명이 연명되고 있다는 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자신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부분 모든 사람들이 죽기를 기다리다 인생을 마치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과 비전을 이루는 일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환하실 때 기쁨으로 달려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야곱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잠시 후 펼쳐질 미래를 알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이기에 예측할 수 없는 상황 앞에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지만 그래도 두려운 마음은 해소되지 않습니다. 야곱의 삶에서 만날 수 있었던 특별한 것은 야곱에게 결정적인 순간 꼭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이 언제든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야곱이 누리지 못했던 특권을 갖고 있으며 그것을 알지 못하여 사용하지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우리는 언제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 보게 할 수 있도록 66권의 성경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사용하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분의 말씀을 다시 듣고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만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 얍복나루에서 가족을 모두 보내고 혼자 남아있을 때 한 사람이 야곱을 찾아왔습니다. 가뜩이나 에서가 400명을 이끌고 온다는 소식으로 두려움에 찬 야곱에게 한 사람이 찾아왔으니 야곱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 겨를도 없이 그와 씨름합니다. 야곱은 그 사람과 얼굴을 어긋나게 하고 씨름했는데 이것은 이후에 에서와 껴안고 화해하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또한 야곱 자신이 현 상황을 역전시키려 노력했지만 하나님이 야곱의 상황을 바꾸실 것임을 보여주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야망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을 찾기 위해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들입니다. 야곱은 정체를 모르는 사람과 동토하는 시간까지 씨름한 후에 그를 보내지 않고 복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야곱은 복에 상당히 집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사람은 야곱에게 물질의 복이 아니라 그의 이름을 바꾸어 새 인생을 살게 하는 복을 줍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은 속임이라는 의미인데 이제 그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 옳음을 내포합니다. 덧붙여 이 이름은 하나님의 백성이 갖는 의미를 생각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정의를 추구해야 합니다. 에서의 군대에 관한 소식을 듣고 나를 건져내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던 야곱은 이후에 하나님을 대면했으나 하나님 자신이 보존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두 표현의 어근은 동일하여 야곱의 기도가 응답되었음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응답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성도의 기도에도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학에서 굴곡의 방향이 바뀌는 곡선 위의 점을 변곡점이라고 합니다. 인생의 변곡점이란 그동안 익숙하게 지내다가 새로운 환경이나 사람 혹은 하나님을 만나 굴곡이 생기는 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야곱은 얍복강에서 드디어 인생의 변곡점을 만나게 됩니다. 21절로 24절은 야곱의 씨름입니다. 야곱은 선물 사절단이 모두 얍복강을 건넌 밤에도 강을 건너지 못하고 장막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야곱은 시시각각 다가오는 에서의 위협에서 벗어나기 위해 식솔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너게 했지만 정작 본인은 강을 건너지 않고 홀로 남았습니다.
에서의 공격에 대비하는 야곱의 이런 모습은 그가 그만큼 걱정하며 두려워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만나는 문제 때문에 두려움을 갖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다 겪는 일입니다. 그 문제 앞에 두려워하며 불안해하고 염려만 할 것인지 성경의 가르침대로 염려하지 않고 감사하며 기도할 것인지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도하기 위해 늘 이 일이 습관화되도록 꾸준한 경건 생활이 필요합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다가 어떤 사람의 도발을 받아 날이 새도록 씨름을 합니다. 아마도 야곱은 형 에서의 손에서 자신을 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려고 홀로 남았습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영적 씨름을 하는 듯한 치열한 몸부림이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신비한 존재가 자신을 쓰러뜨리려고 씨름을 걸어왔고 그에 응수하여 밤새도록 씨름을 하였습니다. 야곱이 절박한 상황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은 그를 찾아와 주셨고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와 주셨고 만나 주셨습니다. 언제나 손을 내밀면 주의 말씀을 붙들 수 있고 귀를 기울이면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음성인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간절히 찾는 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매일 들려주시는 소망의 아침 묵상에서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며 친밀한 교제를 합시다. 25절로 32절은 야곱과 이스라엘입니다. 그 신비한 씨름꾼은 자신이 야곱을 이기지 못하자 그의 허벅지 관절을 쳐 위골시킵니다. 날이 셀 때 그 사람이 나를 놓아달라고 하자 야곱은 자신을 축복하지 않으면 가게 하지 않겠다고 응수합니다. 그러자 그는 야곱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고 나는 야곱입니다라는 대답을 듣습니다. 야곱의 이름은 속이는 자입니다. 지금까지 그는 늘 남과 경쟁하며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야곱은 그동안 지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대체할 수 없음을 깊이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사람이 스스로 이루려는 힘, 곧 뼈가 부서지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내리친 씨름꾼은 야곱 대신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줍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긴 자입니다. 이 말은 야곱이 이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긴다는 의미입니다.
뼈가 어긋나는 고통이 있었지만 그 사건은 야곱 인생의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교만과 아집이 깨지는 고통을 겪은 뒤 우리는 새로운 존재로 변화됩니다. 새로운 인생, 바른 가치를 따르는 인생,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인생의 변곡점이 있어야 합니다. 야곱은 그곳 이름을 브니엘, 즉 하나님의 얼굴이라 짓습니다. 옛 자아가 붕괴된 그 밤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도 생명이 보존된 일에 감격합니다. 비록 그는 다리를 절게 되었지만 영적 각성을 통해 이제 하나님과 같이 길을 걷는 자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합니다. 사람을 이기고 속여 부유하고 강해지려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난 후 자기를 부인하는 자로 겸손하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야곱은 얍복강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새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는 뼈가 위골되어 절름발이가 되었지만 불안과 공포로 가득 찬 밤을 지나 돋는 해처럼 새롭고 복된 인생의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우리의 힘이 부서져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신앙 여정의 변곡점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 되게 하시고 야곱을 이스라엘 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주시고 늘 곁에 계시며 기다려 주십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다 인생의 변곡점을 맞아 새로운 삶의 장을 열어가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받고서도 우리의 힘으로 살아내려고 했던 모든 시도를 회개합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비교할 수 없기에 야곱처럼 끈질기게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 하나님만이 다스리는 인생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